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또 이제 고추밭에 또 나왔어요. 오늘이 지금 이제 4주차가 나요. <laughs> 매 주마다 이렇게 고추는 많이 좀 신경을 이렇게 써 이제 이렇게 자꾸 들여다봐야 돼요. 고추는. 이게 고추는 이제 변화가 상당히 이제 많은 것 중에 또 하나이기 때문에 매일 이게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들여다봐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 농부다 보니까 이제 주말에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오니까 이제 한 번 오면은 <laughs> 한 주가 이렇게 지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보면은 이제 또 이렇게 변화가 이제 또 생겼어요. 뭔 변화가 생겼냐면은 이제 방아다리 위로 이렇게 이제 분지가 쭉쭉쭉쭉 이제 빠져 올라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아다리에서 그 위에 하나, 두 번째, 또 세 번째, 이제 또 네 번째, 이렇게 네 번째 이제 분지까지 이제 왔고요. 이렇게 하나, 둘, 이제 셋, 하나, 둘, 셋, 네 개. 이제 여 위에까지 이제 보면은 다섯 개. 이렇게 이제 변화가 이제 생기죠. 요거는 이제 지난주에 이게 방아다리 밑에 이 고추를 이렇게 꽃잎을 따준다는 게, 자, 안 따줘서 이렇게 고추가 달렸어요. 이런 건 늦게라도 이렇게 따주시는 게 좋고요. 왜 그러냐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뿌리 발근제를 안 썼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를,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키를 빨리 키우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희는 처음에 <laughs> 키를 이제 빨리 잘 안 키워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또 이제 재배 기술들이 있죠. 이따 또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제 4주가 됐는데, 이렇게 이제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섯 분지, 이렇게 다섯 분지, 5분지까지 이렇게 나오네 이제. 자, 요때게 이제 또 이렇게 보면은 이제 꽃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망울망울 많이 졌죠. 이제 핀 것도 있고, 이제, 덜은 이제 핀 것도 있고 이제 그러네요. 자, 그러는데 이제 요때 또 이제 해줘야 될 것이 또 있죠. 이제 그러니까 꽃이 피기 시작하면 해줘야 될 거. 자, 먼저 이제 재배 방법을 먼저 이제 이렇게 제 같은 경우를 또 이제 한번 이제 이렇게 알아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렇게 그 방아다리가 이렇게 세 분지, 요게 상당히 많았었어요. 근데 올해는 보니까, 세 개로 갈라지는 게 대충 이렇게 쉬어보니까 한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 개 갈라지는 게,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한 40% 이렇게 될 정도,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쪽 보다가, 작년에는 이제 그 세 개로 갈라지는 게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올해는 그렇게 이제 프로테지가 많이 이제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거는 이제 묘에서 이제 발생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일단 심어놓고 기술적으로 그거를 이제 하기가 이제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것을 이제 대용으로 이렇게 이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이 분지하고 전번에 영상에 이게 방아다리에서 분지가 이제 이 분지하고 간격이 좁으면은 이제 다분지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제가 그랬잖아요, 전번 영상에서. 자, 그것이 뭐냐면은 이거예요. 이 방아다리에서 지금 이 곁순이 나오잖아요. 이거 봐. 자, 이렇게 곁순이 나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 곁순을 지금 올해는 이제 이 두 개 다 기를 거예요. 이 방아다리에서 나온 곁순은. 그러면 지금 기존에 지금 방아다리에서 두 가닥에서 요게 이제 이쪽하고 이쪽하고 두 개를 이제 같이 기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방아다리에서 벌써 이제 분지가 4개가 되는 거예요. 자, 그 올해는 지금 그런 방법을 쓰기 위해서 이제 일단은 키를 이렇게 요소나 발근제 쓰고 요소 주고 영양제 주고 그러면 여기서 푹 치고 올라와 버리죠, 방아다리에서. 그러면 요거 이제 분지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 성장이 조금 더디게 해버리면은 요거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분지가 나온 거예요. 저 곁가지가. 자, 여기도 보면은 요거 이렇게 나오죠. 자, 요것을 이 방아다리에서 요거 두 개 하고 요거 이제 곁가지를 같이 길러요. 그러면 방아다리에서 벌써 가지가 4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도 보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다 이렇게 요것도 두 개인데 두 개가 또 이렇게 나오죠. 그죠? 예. 그래. 요것도 보면 자, 이렇게. 요것도 보면은 야, 요렇게. 야. 이렇게 두 개에서 이제 네 개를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네 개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요 포기하고 포기 사이를 작년에는 50cm를 뒀는데 올해는 60cm를 뒀어요. 이렇게 멀리, 상당히 멀잖아요. 60cm면은 포기하고 포기. 근데 올해 이 다분지를 만들어 놓으면은 포기가 옆으로 싹 퍼져요. 그래서 이제 포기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다 퍼져서 결과적으로 이게 다 만나요. 만나서 이제 이렇게 상당히 다수확하는데 이게 그 유리한 조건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충 계산을 해봐도 이제 10분지까지 이제 올라갔다 그러면은 11분지 하나 더 달잖아요. 그럼 10분지에서 배예요. 그러면은 30cm에서 10분지까지 예를 들어서 못 올렸다 그러면은 이렇게 넓게 해서 11분지 올렸다 그러면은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수확량이 되려 또 이렇게 이게 널찍널찍 해갖고 분지를 다분지로 만들어 놓으면은 수확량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것을 이제 자세하게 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분지로 만들어 놓으면은 60cm 이렇게 띄었다 해도 옆으로 결과적으로 다 붙어요. 다 붙은다는 것은 뭐냐 그러면 좁게 심으나 넓게 심으나 붙었다 그러면은 수확량 같이 같거나 대일에 많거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넓게 해 가지고서 이렇게 다분지를 만들어서 이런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시기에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저희도 이렇게 고랑에 보면 일주일 만에 오니까 지난주에는 깨끗했었는데 이렇게 고랑에 풀이 많이 이렇게 났어요. 얘가 촬영 끝나고 저희 같은 경우 바로 이거를 제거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제거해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이제 담배나방이 이렇게, 이제 그 담배나방 유충들이 이렇게 풀숲에 이렇게 이제 아까서 이제 이렇게 나가지고 이제 여기에 꽃이 피고 이제 이렇게 이제 고추가 달리게 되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고추에 이제 그 사람 눈 이렇게 돌아다니면 눈에 잘 안 띄는 그 아주 아주 정교하게 잘 들어요. 그 조그맣게 들어가지고 들어가서 그 안에 씨하고 그 이제 그 달달한 그 그거로서 이제 수액을 다 빨아먹으면서 이제 성장을 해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그 또 이제 또 이제 그 저 나방이 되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거 한 마리가 있으면은 이게 나방이란 게 이제 수백 마리씩 이렇게 까기 때문에 그거 예방약을 또 해줘야 돼요. 4주에서 5주 되면은 그렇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할 때 또 이 총채벌레, 이게 총채벌레도 이 눈에 잘 띄지 않을 만큼 작잖아요. 그 작은데, 그것도 알으려면은 이게 그것도 이제 수백 개씩 이렇게 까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몇 개 안 보인다 해서 그 또 이렇게 등하시했다가는 큰일 나요. 그게 이제 그 칼라병 일으키는 또 바이러스를 또 이렇게 전염시키는 그런 또 어떤 그 매개체 그런 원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총채하고 또 이렇게 담배나방 요거 요 시기가 되면은 꼭 그렇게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제가 이렇게 그 줄매기 작업을 하다가 실수를 했어요. 이게 건드려 가지고 이게 하나가 이렇게 분질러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분질러지면은 이렇게는 이런 거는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분질러진 대로 이제 이렇게 놔두면은 이렇게 밑에서 이제 겨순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거는 겨순을 길러주면 돼요. 겨순을 기르면 되는데 이렇게 보면 밑에서 이제 겨순이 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오죠. 여기도 나오고 요 위에도 나오고. 그런데 요 밑에서 나온 것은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요 위에 것을 기르면 되는데, 요 위에 것을 요거 두 개, 세 개 정도 이렇게 길러서 올리면 되는데, 요 밑에 것은 야들이 크면은 야들 잘라주면 돼요. 왜냐면은 야들이 지금은 너무 이제 이 잎이 이제 광합성 작용해서 이거 크게 키워줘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요 이파리라도 지금 요거 광합성 작용을 시켜야 되니까 잎은 최대한 지금 현대는 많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잘라버리면 잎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성장이 더디니까 이걸 놔두면은 이제 얘들이 야들도 광합성 작용을 해서 양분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대로 놔뒀다가 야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10cm 정도 컸을 때 밑에 요놈을 이제 제거를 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런 요령으로 이제 재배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요즘 지금 딱 요만할 때 4주, 5주 이렇게 됐을 때에 그런 작업을 해 주시면 된다. 그거 이제 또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영상을 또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은, 자, 요거 중요합니다. 이거 다분지 만드는 거, 요거 이거 두 개를 네 개로 만들어서 요 방아다리에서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서 올리면은 수확이 상당히 많이 할 수 있다. 요건 말씀드리고, 자, 오늘의 영상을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